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식재료들, 특히 냉장고에 넣으면 오히려 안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못 보관하면 맛과 영양은 물론 심지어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오늘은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대표적인 식재료 세 가지와 올바른 보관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양파. 양파를 냉장고에 넣으면 싹이 나거나 물러지고 심지어 곰팡이까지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양파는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냉장 보관은 피해야 합니다. 양파를 보관할 때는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망에 담아 걸어두거나 양파망이 없다면 스타킹이나 종이봉투에 넣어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껍질을 벗긴 양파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되 최대한 빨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마늘. 마늘 역시 냉장고에 보관하면 눅눅해지고 싹이 나거나 심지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다진 마늘의 경우 냉장 보관 시 냄새가 강해지고 다른 음식 냄새까지 배게 할 수 있습니다. 마늘은 통마늘 상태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햇볕이 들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깐 마늘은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다진 마늘은 소분하여 냉동 보관하거나 기름에 담가 마늘 기름으로 만들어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오이. 시원하고 아삭한 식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오이. 하지만 오이 역시 냉장 보관 시 저온으로 인해 쉽게 무르고 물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이를 냉장 보관할 때는 신문지나 키친타월에 감싸서 비닐랩이나 지퍼백에 넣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눕혀서 보관하는 것보다 세워서 보관하는 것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가능한 한 빨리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